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인부동산TV 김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산청군 청계호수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산청에 여러 곳의 땅을 많이 보러 다니는데요. 오늘의 우리 토지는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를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꼭 전원주택이 아니더라도 농막 하나 두고 보유 가치만으로도 힐링되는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에 올라서면 맑은 공기와 앞에 펼쳐진 그림 같은 푸른 산세로 보는 눈이 너무도 편안합니다. 이 좋은 곳을 직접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산청군 단성면 청계리가 토지의 위치입니다. 토지는 산청 IC에서는 차량으로 약 20분, 단성 IC에서는 약 15분 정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를 본 모습입니다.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토지는 현황도로인 마을 진입도로를 잘 접해 있습니다. 도로보다 올라서 있고 반반한 지세입니다. 현재는 나무가 일부 식재되어 있고 밭작물을 이렇게 재배 중입니다. 공부상 내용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항공사진으로 본 토지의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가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면적은 두 필지가 약 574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현재는 밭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 사육은 안되며 수변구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의 20%까지 건축을 할 수 있으며 그 면적의 80%까지 건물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의 방위는 들어오신 방향이 서쪽이며 아래쪽이 남향, 청계호수 방향이 북서 방향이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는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위쪽은 청계호수가 되겠습니다. 마을 진입도로 현황 모습이며 도로보다 올라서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부 나무도 식재된 모습이며 여기 토지를 잘 보시는 분이 감탄사를 연발하면서 땅을 둘러보시는 모습입니다. 토지의 서쪽 경계 부분인데요. 면적 활용을 위해서도 옹벽 공사가 필요하고 그리 되면 더욱더 멋진 토지가 될 것입니다.
매매 금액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남 산청군 단성면 청계리가 되고요. 면적은 약 574평입니다. 매매가는 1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매매 금액은 매도자와 충분히 협의한 금액으로 따라서 1억 9천만 원은 고정금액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에서부터 쭉 저기 청계호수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설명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